이, 이쪽 우진은 해결됐는데 이제 좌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마로 병치는 수 가능한 것 같아요. 와,
십 초 남았습니다.
와. 네, 원직이가 원앙을 더 주네요. 원앙이 아주 강력해요. 뭐 들지? 어, 원앙대 귀마 장기 정원직 사범님하고 한 수 두겠습니다. 네, 저는 맨날 두는 거 재미없지만 <laughs> 그냥 둘게요. 이거 두고. 아, 자원항을 둬서? 찾기를 열고. 루블님 어서오세요. 마 나가고 사 올리고 마룡이 형하고 두듯이 둘게요. 사마룡님하고 두듯이 이거 두, 방궁하고 상 나가는 것까지 뭐 둘 수 있고요. 왜 갑자기 자원항을 둬? 이거 두고 나 두는 거 보니까 재밌어 보였나? 제가 장기를 진짜 많이 늘- 늘었던 게 원직이랑 이천구 년도 십 년도 때 하루에 한 열 판씩 둔 것 같아요. 그때 많이 늘었어요. 자원항 힘이 없죠, 너무. 아, 원앙을 이렇게 짰지만 나중에 이렇게 살을 다 이렇게 모아오면서 두는 것도 충분히 둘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견제가 서로 되니까 둘 게 없어. 자원항은 공격이 안 돼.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건 같이 이렇게 맞춰줘야 되고, 근데 여기서 이렇게 뛰는 수가 있네. 떴다가, 아, 그러면은 이렇게 대응해주고, 사 대까지 하면 완전 힘을 거의 어떻게 딱딱 밸런스 맞춰서 기물 배치들이 다 되는 것 같아요. 대처하겠다는 거야? 이거 되게 큰 그림 그리고 지금 장기 두는 것 같은데 대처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로 가야겠네. 살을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. 자, 일단 지금은 아직까진 잔잔한 장기가 계속 가고 있어요. 아, 밀겠다. 밀어서 여기를 없애겠다. 어, 저도 두 칸 들어설게요. 두 칸 들어서서 알겠습니다. 아, 어쨌든 이렇게 합병은 할 것 같아요. 대회가 있어야 나가죠. <laughs> 저는 나갈 수 있는 대회가 지금 없습니다. 아, 아, 이렇게 둔다. 아, 그거 처음에 제가 이제 좋은 의도로 원직이 이제 어린 친구들 나와서 좀 대회하고 하라고 참가 포기를 했었는데 요즘 후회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안 나간 걸 후회하고 있어요. 지금 이제 유망주들이 딱 나와서 이제 놀판이 많아져야지 실력이 늘 것 같아갖고 포기를 했었어요. 그냥 안 나가고. 일단은 이렇게 둬야겠다. 아, 제가 지죠. 질 수도 있기 때문에. 네, 현계, 현이한테도 한번 져갖고 이 회 때 한번 가려고요. 이 회 때 나가서 주최자 그 스폰서님이 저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셔갖고 스폰서님 말 들어야죠.
아, 대회 요즘에 저는 장기를 잘 못 두는 것 같아요. 애들 두는 거 보니까 어, 너무 잘 둬요. 차가 나오면은 쫓는, 쫓으면 되고. 아, 야, 이거는 내가 이렇게 둬줘야 되네. 아, 괜히 호수 둔 것 같아. 아, 일단 먹읍시다. 먹고 일단 마 단락으로 하, 하고 여기 그냥 다 쫄병대 시켜버리죠 뭐. 이쪽 부분에서 공방전이 지금까지의 대국 포인트였고요. 앞으로도 한 열 수에서 열다섯 수 정도는 여기서 전투가 일어나고, 여기 전투 끝나고 나서 남는 기물이 보면 양마에 졸 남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싸울 것 같아요. 이쪽에서. 그러면 상대 정원직 사범님이 여-, 이쪽 차가 나와서 반대를 공략을 할 것 같고요. 근데 이 졸 하나가 쭉쭉 밀고 올라와도 이쪽 벽을 뚫을 수 없기 때문에 뭐 딱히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나중에 이쪽 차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염두해 두면서 둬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대차를 하고 차가 이제 반대로 나중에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방해, 어, 좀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두고, 그 다음에 이쪽 쫄병대를 아마 붙이겠습니다. 음, 대를 안 하면 여기 이렇게 쫄병 싸움을 붙이고요. 붙이고 일단 여기서부터 견제되고, 이 마만 없으면은 되니까 먼저 여기를 올려놓고, 아! 맞아, 올려놓고 변으로 상이 나올 수도 있, 있나요? 오. <coughs> 자원항은 이쪽, 이쪽에 그냥 약간 붕 뜨는 느낌이 나갖고 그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상 나오고 포가 나중에 이쪽 상자리로 오겠다는 의도예요. 그러면 저는 두고 양마대 정도 하면은 제가 들 수가 없는 장기가 될 것 같아요. 포가 이렇게 넘었다가 이 자리 올 수도 있, 있긴 하네요. 아, 와. 아, 지켰어. 이렇게. 역막으면 상이 나가. 일단 상이 먼저 나가야겠다. 포자리를 바꾸려고 이렇게 뒀고요. 이 조리가 약간 걸리적거리네. 이 조를 어떻게 없애지? 음, 이건 요로 힘을 이렇게 보태줘야 되네요. 네, 어서오세요, 희종님. 한번 견제 한번 해주고, 어, 백 고마워. 아, 진짜 원직이 잘 둬. 장기 너무 잘 둬. 아, 이거는 이 농포전 생각해서 차가 올라온 것 같아요. 차가 이렇게 두 칸 올라온 것 같아요. 제가 쉬우면은 그냥 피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온, 온 것 같고, 일단은 주, 이쪽으로 힘을 한번 모아 봅시다. 모아서 아, 망한 것 같은데 내가? 갑자기? 자리가 너무 안 좋아졌어요. 이거 한 수에 안 좋아졌네? 여기 견제를 좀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오면. 이렇게 미는 수도 있어갖고. 그리고 상이 나중에 이쪽 자리 밀, 밀어오면은 일로 가야겠네. 음, 이거 때리는 수까지 방비하는 되게 좋은 수네요. 와, 상역도 맞고. 와, 마 지키려면은 이거밖에 안 보이네. 바꾸고. 원직이가 너무 잘 두네요. 와, 진짜 배웁니다. 이런 장기를 원했어. 이거 안 울린단 말이야. 안 울린단 말이야. 이거 다 두고 울린다. 아, 둘 거 하나도 없어. 상대 사선 갈 수 있게 이렇게 둘게요. 이렇게 두고 아마 이렇게 피하겠죠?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둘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면포로 일단 다시 가고, 줄차, 줄포 있으면 아마 농포 이렇게 해갖고 차가 죽을 것 같아갖고 이 차 비킬 자리는 좀 마련해 줘야 됐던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또 같이 대차하자 그러고 느슨한 수를 둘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그러면은 이거 먹고 밀겠죠. 그래도 지금 제가 덤이니까 사-, 졸 상대 돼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너무 움츠려 있는 게 제가 안 좋은 것 같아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밀면은 내가 이렇게 가는 수가 있구나. 둘 게 없어. 일단은 이거 둘 거고, 올릴 가능성도 큽니다, 지금. 밀 가능성도 있네요. 밀면 먹고, 아, 아, 제가 이거 먹는 수, 마로 이거 먹는 수까지 계산했어. 야, <laughs> 이렇게 완전 깊다. 양병, 양조를 때려야 되는 게 맞죠? 그럼 그게 맞는 것 같은데, 양조를 때리면 그래도 이게 좀 아파요. 이게 아직 언제 이렇게 올라올지 모르, 모르니까. <clears throat> 이, 이쪽 우진은 해결됐는데 이제 좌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 보면은 다시 저는 이쪽으로 와야 되고, 밀면은 이거 밀면 저도 같이 밀 거예요. 아, 요건 이해 안 되는 수인데. 마가 어디로 갈라 그러지? 일단은 요렇게 갈게요. 다음 수에 올릴 거니까 올릴 거라고 얘기하고, 아, 마로 병치는 수 가능한 것 같아요. 와,
십 초 남았습니다.
와. 아, 이거 어떻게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데, 일단 이거, 이거 포기하고 이걸 포기해야 되네. 이걸 포기하고 좀 이따가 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손절을 이걸로 해야 되고, 네. 그러면은 여기 갈 수밖, 아, 이거 먹네? 이거를 먹네? 이거 먹거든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먹는 수가 있어갖고, 뭐야 뭐 반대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렇게 아!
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